네, 반갑습니다. 월가 히어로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드렸던 종목이죠. 시프트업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께 이 저점부터 말씀을 드렸는지. 이때부터 우리 계속 모아가자고 했잖아요. 그죠? 이대 주주인 이제 텐센트와 손잡고 니케의 중국 서비스를 오늘자인 5월 22일자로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5월 22일. 자, 그러면서 오늘 주가의 펌핑이 한번 나와 주었고요. 제가 조금 많이 바빴어가지고 간단히 핵심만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종합적으로 한번 여러분들 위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1년도부터 중국은 외산 게임에 대한 판호 발급을 사실상 중단을 했었습니다. 이듬해부터 일부 재개는 됐고 심사 지연과 경쟁 심화가 뒤따랐지만 이제 니케가 메가히트를 기록했음에도 중국의 판호는 열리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특히 노출이 있는 캐릭터 디자인과 가챠 기반의 과금 시스템은 중국 당국의 문화검열에 걸릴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지 퍼블리셔로 텐센트를 선정한 이후 결국 마음의 문을 연 거죠, 여러분들. 그 진행 속도가 급격히 빨라졌고 드디어 외자 판호를 발급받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전 예약은 960만을 돌파를 찍어줬고요, 여러분들. 목표치는 800만 명이었어요. 근데 상회하는 흥행 기대감을 높인 만큼 우리가 주가적으로 펌핑이 무조건 다가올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일봉상으로 우리가 봤을 때도 이렇게 말씀드린 만큼 역삼각형을 우리가 그리고 볼린저 밴드 추세선을 뚫는 움직임이 나올 거다. 이제 나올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렸죠. 그게 오늘 실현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머니챌린저 투자연구소를 통해서 텔레그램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시프트업 한번 이렇게 볼게요. 아예 옆구르기도 해요, 여러분들. 디자인 진짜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나서 3D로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런 식. 중국 애들 미치는 겁니다, 이거. 그쵸? 굉장히 미치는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 오늘 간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시프트업, 저는 가프트업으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가프트업. 일단 매수 기회는 영상을 통해서도 충분히 여러분들께 시간은 엄청 오래 줬습니다. 이때 이 구간 전부 다 55,000원 이하 구간들. 시간은 넉넉했다. 오늘 분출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러한 정보들 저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텔레그램에 꼭 입장을 자유롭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채널 밑에 댓글창 그리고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주소를 여러분들 다 올려드렸어요. 클릭만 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이 계실까요 혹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영상 보시잖아요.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제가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 저는 가치투자를 분석으로 급등주를 발급하는 신사주식이라고 하고요. 저랑 같이 한번 소통하고 데일리로 무료 정보 계속해서 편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 달아드렸으니까 댓글창에도 편하게 달아드렸으니까 클릭하셔서 그냥 들어오셔서 눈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뭐 이거 말고는 할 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제가 다 이렇게 올려드렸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일단은 제약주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제가 굵직한 종목들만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의 고민을 시원시원하게 긁어드릴 거예요. 뭐 저한테 메시지 보내주셔서 이러한 종목들도 좀 분석 좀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꽤 그런 요청이 많이 들어오면 제가 수집해서 한번 여러분들 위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거의 저는 분봉으로 차트를 보려고 해요. 지금 오늘 오전이 아니라 오후부터 보시면 돼요. 이 움직임. 이때가 언제부터였다? 2시부터였다. 2시. 이 시점이 여러분들 오후 14시였습니다. 14시. 자, 분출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바로 최고가 6만원을 뚫고 61,500원을 기록을 해주고요. 아쉽게도 VI는 걸리지 않았어요. 그 이후에 잠시 매물 소화가 나오더니 다시 한번 N자 차트로 가지 못하고 박스권을 6만원 이하 언더에서 이렇게 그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참 웃겨요, 여러분들. 수급창을 보면은 항상 개인 투자자들은 거꾸로 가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제는 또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는데 개인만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급등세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거의 한 6만 5천 주가량 이게 들어왔어요. 순간적으로 6.5만 주 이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개인은 손절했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또 얘네들이 올리겠죠. 그러고 나서 뒤늦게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이전부터 말했잖아요. 시프트업 이거 갈 수 있을 거라고. 의심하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주봉상으로 봤을 때 시프트업은 상장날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최고가 89,500원, 거의 9만원을 찍고 7만원까지 종가가 내려왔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연속적으로 계속 하락, 하락. 결국에는 목표가를 85,000원에 안착을 시키려는 목표를 가지고 상장을 했지만 현재가 얼마입니까? 최저가 42,000원을 찍고 오늘 60,000원을 뚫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목표가 도달이 못했다고요. 근데 승리의 여신 니케는 지금 1위를 찍고 있고 이미 판도는 너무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목표가인 85,000원까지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 말은. 그래서 우리는 지금 보수적으로 잡아서 58,000원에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8.5에만 팔아도 여러분들 이거 얼마입니까? 수익률이 거의 50%는 우리가 보장해서 잡아볼 수가 있다. 승리의 여신 니케가 이제 PC까지 콘솔 나오죠. 그 날짜가 언제냐? 6월 12일입니다. 뭐 다음 주 지나고 대선 지나고 나서 이제 이때 6월 12일 날 여러분들은 매수할 거예요? 매도해야죠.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계속해서 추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냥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제가 그 다음 영상은 IRA 추가 수정안 발표건이 나오면서 2차 전지랑 이제 태양광 이쪽에 대해서 조금 굵직하게 말씀을 드릴까 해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일단 추가적인 시프트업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이것만 봅시다. 한번 서브컬처 게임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조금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여기 승리의 여신 니케가 있네요. 그리고 뭐 블루 아카이브 들어보셨을 거고 25년도 출시 기대작들 이렇게 다 놓여져 있죠. 일단 호요버스의 원신이 여러분들 이 원신, 얘가 메가히트를 쳤단 말이에요. 사실상 모든 게임사들이 서브컬처 게임에 뛰어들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유토피아적인 게 아니라 이 많은 뛰어든 게임들 중에 누가 먼저 쓰러질지를 지켜보는 생존의 전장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호요버스의 제작력과 세계관의 파괴력은 여전히 위협적이라고 보여지고요. 원신에 이어서 붕괴, 얘네, 그리고 스타레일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 붕괴. 그러고 나서 승리여신 니케의 3D, full 3D 수준의 그래픽과 감성 연출로 이제 1위를 달리고 있을 거고 거의 예상되어져요. 그래서 유저의 눈높이가 점차 높아지기 때문에 이 중에서 누가 살아남는지를 우리는 보면 되고요. 승리 여신 니케가 1위를 확정 지어줄지를 보기만 한다면 주가의 상방에 어떻게 될지 나올 겁니다. 어느 정도 이 정도 설명이면 여러분들 만족하시겠죠? 그쵸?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보다는 정보의 변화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더 빨리 정보를 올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오늘의 상승세에 미리 잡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 가치투자를 실현하는 신사 주식과 함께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텔레그램 통해서 연락을 주세요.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